안녕하세요, 노로인입니다. 오늘은 벤츠 EQC 출고하고 거의 1년이 다 됐습니다. 1년 동안 타면서 느낀 점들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좋은 점도 있고 불편한 점도 있고 그렇습니다. 우선 좋은 점부터 얘기해 보자면 비용 절감이겠죠. 기름을 넣지 않다 보니까 정말로 주유소를 전혀 가질 않으니까 기름값이 전혀 들지 않는다.
약 시속 120km 속도 제한 구역 안전 직진하세요.
한 달에 제가 평균적으로 보니까 3만 7, 8천 원 정도 전기 충전을 하는 것 같아요. 키로수를 계산해 보면 약 한 평균 2,000km대를 타는 것 같고요. 한 달에 평균 2,000km대를 타고 지금 키로수, 전체적인 키로수를 보면요.
200m 전방 시속 60km 속도 제한 구역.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전체적인 키로수를 보니까 25,374km 탔습니다. 오늘까지. 1년이 아직 조금 안 됐어요. 한 11개월 하고 한 며칠? 한 3, 4일 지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25,000 약 300km 정도를 타면서 비용은 정말로 기름값은 얼마 들지 않았다라는 점이 정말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연비 측정한 거는 조만간에 다시 1년 동안의 금액을 총 정산해서 다음 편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기름을 넣지 않고 충전을 하다 보니까 비용 절감에 있어서는 굉장히 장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단점을 얘기하자면 충전을 해줘야 된다라는 건데, 벤츠 EQC 아시다시피 충전거리, 충전해서 한 번에 갈 수 있는 가용거리가 생각보다 짧게 나왔죠. 309km 대로 출시가 됐어요. 근데 100%까지 충전을 잘 하지를 않아요. 한 90%까지 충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한 이틀에 한 번꼴로 충전을 하는데, 충전을 할 때 앱으로 충전을 하거든요. 앱을 이용해서 이제 충전을 하는데, 이제 퇴근을 하고 집에 들어간 다음에 저의 충전 설정을 50%대로 낮춰놔요. 그러면 충전이 되지 않고 있다가, 물론 현재 남아있는 충전 상태가 50% 이상일 때 가능한 거죠. 그럴 때 50%로 막아놓고 있다가 저녁 11시가 넘어가면 그때 이제 경부하 시간대가 되잖아요. 그래서 전기료가 가장 싸기 때문에 11시 때 지난 다음에 이제 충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이제 가장 비용 절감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 앱을 이용해서 충전을 하고 있는데 11시 때가 지나서 이제 충전을 시작해야 되는데, 그 이후에 이제 앱에 들어가서 퍼센트를 90%로 올리면 이제 그때 작동이 됩니다. 근데 이게 설정이 이렇게밖에 안 된다는 게 조금 불편한 사항이 있어요. 그래서 벤츠 측에서 조금 앱을 좀 업데이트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200m 전방 시속 80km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안전운전하세요.
그러면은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텐데, 아니면은 뭐 시간대를 설정해서 충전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게 다 되잖아요, 요즘엔. 근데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업데이트 되면 조금 더 충전하는 데 있어서는 좀 스트레스 받지 않거나 좀 더 편안하게 내가 하고 싶은 시간대에만 충전할 수 있는 그런 편리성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로는 꼭 11시 때 다시 앱에 들어가서 다시 열어주고 해야 가장 저렴한 경부하 시간대에 이용해서 충전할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또 벤츠 EQC를 타면서 좋은 점은 뭐 다른 차들도 다 있지만 회생제동이 저는 생각보다 되게 편하고 좋아요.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우측 합류 도로입니다.
회생제동을 이용해서 one pedal 뭐 드라이빙도 할 수 있고, 그리고 회생제동을 이용해서 내가 간격을 조정하면서 뭐 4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벤츠는. 그래서 D 플러스, D, D 마이너스, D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4단계로 되어 있는데, 그 회생제동에 대해서는 또 이쪽에 영상, 추천 영상 띄워드릴게요. 이쪽 한번 보시고요. 회생제동을 이용하면은 뭐 충분히 정지까지는 안 되지만 정지에 가까운 데까지 내가 paddle shift를 이용해서 운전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생각보다 편합니다. 벤츠에 또 반자율 주행 편하죠. 예, 물론 테슬라가 더 많이 더 발전되어 있지만 벤츠 측에서도 현재는 뭐 지금 충분히 반자율 주행으로서는 많은 안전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700m 전방 시속 150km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지금 뭐 하면서 크게 막 오류나는 적은 없고요. 그 대신에 뭐 반자율 주행이 너무 믿으면서 반자율 주행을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안전성을 위해서는 손에 운전대에 손도 살짝 얹고 있고, 또 항상 전방을 주시하고 있고, 그러면서 운행을 한다면 충분히 운행에 있어서 엄청나게 편리한 기능이 있습니다.
200m 전방 시속 150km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자, 이제 1년이 지나면서 지금 벤츠 EQA가 이제 출시가 됐죠. 벤츠 EQA를 보면서 제가 느끼는 점은 조금 배 아프다 라는 점이 있어요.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우측 합류 도로입니다.
왜냐면 모두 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출시 가격이 생각보다 엄청났습니다. 5,990만 원으로 출시가 됐죠.
현재 우리나라에서 6천만 원 이상이 되는 전기차를 구매하게 되면 정부 보조금을 50%밖에 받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벤츠 측에서는 이제 100% 정부 보조금을 받게끔 하기 위해서 6천만 원이 되지 않는 10만 원 빠진 5,990만 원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정부 보조금하고 지자체 보조금 해갖고 지원을 받게 되면 약 1,200만 원 정도를 더 절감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은 약 4,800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벤츠 EQA를 구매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물론 벤츠 EQC하고 EQA하고는 물론 다른 점이 있죠. 뭐 출력도 다르고 토크 다르고, 그 다음 뭐 차의 크기, 전장, 전폭, 뭐 차고 뭐 다 다르긴 하지만 벤츠 EQA도 충분히 소형 SUV로서 패밀리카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뭐 벤츠 EQC가 더 크긴 하지만 뭐 그런 점에 있어서 뭐 차이가 많이 있지 않다면 벤츠 EQA가 훨씬 더 잘 나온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봤을 때 비용도 많이 절감되고 거리도 많이 늘어나고 한다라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벤츠 EQA를 한 대 더 구매할까 했었는데 EQC와 EQA의 그런 비슷한 점들이 너무 많고 디자인도 뭐 많이 비슷하고 그래서 너무 같은 차의 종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현재 너무 인기가 좋죠. 벤츠 EQA. 뭐 주문이 아주 많이 밀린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많은 양들의 주문이 들어오고 있어서 딜러분들도 지금 뭐 연락 와서 빠르게 하지 않으면 굉장히 좀 지연될 것 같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잘 나왔어요. 왜냐면 국산차를 구매해도 그거보다 비싸거든요. 그럼 국산차를 탈 것이냐 아니면 벤츠를 탈 것이냐의 차이인데, 당연히 선택은 소비자의 몫이지만 저라면 당연히 벤츠를 타겠죠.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차가 생각보다 엄청 조용합니다. 엄청 조용해서 뭐 진짜 뭐 달리고 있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조용합니다. 시동이 꺼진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연기관차를 타시는 분들은 그 상태로 그냥 달리는데, 물론 뭐 풍절음이라든가 뭐 그 다음에 바퀴 쪽에서 들려오는 소음 이런 것들은 뭐 잘 차단을 해서 뭐 많이 소음이 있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엄청 조용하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조용하기 때문에 오히려 너무 백색 소음이 없다라는 느낌이 있죠. 너무 조용해서 한 가지 단점은 있어요. 어떤 단점이냐면 좁은 골목길을 지나가고 있을 때 앞에서 보행자들이 지나다니게 되면 차가 오는지 정말 인식을 못합니다. 뒤에서 차가 오는지 아니면 뭐가 지나가는지 전혀 몰라요. 그래서 그 어르신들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이 앞에 계신데 크락션을 누르기도 좀 뭐하고 그래서 그냥 뒤를 천천히 쫓아가고 있다가 그러다가 이제 순간 뒤를 돌아보시면서 깜짝깜짝 놀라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좁은 골목길을 갈 때는 조금 <laughs> 약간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편리한 점은 자동 주차 기능이 있죠. 이건 편리한 점인데 사실 이제 뭐 운전을 좀 잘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뭐 잘 쓰지 않는 기능이기는 해요. 왜냐면 좀 답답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하고 그리고 좀 깜짝깜짝 놀랄 만한 순간들도 있고, 물론 박지까지는 않았어요. 뭐 충돌이 일어나지까지는 않았는데 물론 그 근처까지 가서 갑자기 브레이크를 확 밟는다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깜짝깜짝 놀라죠. 그래서 뭐 보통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제 좀 운전에 미숙하신 분들이나 뭐 주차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불편하신 분들은 되게 좋은 기능이죠. 그리고 EQC 차량이 많이 판매가 되지 않은 상황이어서 하차감이 조금 있습니다. 뭐 하차할 때라든지 뭐 아니면 주변에 지나갈 때라든지 벤츠에서 나온 전기차인 거를 보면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정말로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현재 뭐 테슬라 차량이 참 많이 보이죠. 그리고 전기차, 뭐 현대차도 이제 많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리고 뭐 벤츠도 그렇고 이제 앞으로의 전기차들이 많이 쏟아져 나올 텐데, 이러면서 이제 삶의 방식이라든가 삶의 환경이라든가 여러 가지 방식들이 많이 바뀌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편의성도 그렇고요. 이렇게 되면서 이제 점점 더 빠르게 빠르게 확산돼가는 이 전기차 시장을 어떻게 우리는 따라가야 할지, 그거는 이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토크가 굉장히 좋죠. 벤츠 EQC는 제로백이 5.1초 나옵니다. 물론 테스트도 해보고 밟아보기도 하고 했지만 정말로 가속감이 엄청납니다. 처음에 이 제로백을 테스트할 때는 약간 어지러운 정도를 느낄 그런 체감까지 됐었어요. 물론 테슬라는 더 빠르고 앞으로는 점점 더 빠른, 제로백이 더 빠른 차들도 많이 있지만 이 정도도 정말 빠른 겁니다.
근데 사실 그렇게 뭐 많이 사용하지, 많이 뭐 그렇게 제로백처럼 뭐 이렇게 급출발을 하거나 뭐 이 토크력을 쓸 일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충분히 토크가 좀 약해도 어느 정도 치고 나가는 능력은 다 있기 때문에 벤츠 EQA 차량을 구매하셔도 충분히 그 토크감은 느낄 수 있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뭐 벤츠 EQC 차량은 뭐 현재 가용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서 많이 줄어든다는 점, 충전을 자주 해줘야 된다는 점, 그런 점들이 단점으로 꼽을 수 있고요. 그리고 겨울철에는 좀 더 가용거리가 많이 줄어들죠. 한 309km까지 나오지 않고 뭐 한 200 후반 정도까지 나오는데 실질적으로는 그거보다도 조금 더 많이 타지 못하는 경우예요. 왜냐하면 히터를 틀고 전비를 잘 뽑는다고 해도 200 후반까지 타기는 좀 힘들고 260km 정도, 요 정도까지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좀 많이 짧다. 겨울철에는 생각보다 많이 짧은 가용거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데일리 카로 사용하기에는 괜찮지만 뭐 이거를 뭐 장거리 운전하고 장거리를 다닌다라고 했을 때는 EQC 차량은 아직은 좀 가용거리가 너무 짧죠. 하지만 뭐 벤츠 EQA가 뭐 새로 나온 거는 그래도 가용거리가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 충전도 많이 단축됐죠. 시간이 30분이면 충전이 뭐 다 된다고 이제 나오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는 뭐 많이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안 좋은 점이 한 가지 있죠. 그건 뭐냐면 차량의 하부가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조그만한 그런 뭐 블럭이라든가 이런 곳을 넘어갈 때 좀 닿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고, 좀 비경계되어 있는 그런 곳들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가다가 하부가 닿는 경우들이 좀 가끔 있습니다. 배터리가 밑에 있기 때문에 하부가 닿는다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있어요. 잘못되다가 혹시 배터리에 충격이 가진 않을까 이런 그런 마음들이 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은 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SUV인데도 불구하고 하부가 굉장히 낮다는 점은 좀